나 예진이 좋아하는 것 같아.
박예진 좋아하는 걸 왜 나한테 도와달라 그러냐?
너 예진이랑 친하잖아.
아, 친하니까 도와달라?
응, 부탁할게.
싫다며?
자, 오늘은 배드민턴 칠 건데, 얌마, 너 체육복 어디 갔어?
아, 빨았는데 안 말라서.
이게 몇 번째야 대체? 너 다음번에 또 안 가져오면 그땐 진짜 벌점이다. 알겠어?
네.
자, 셔틀콕 잡는 법부터 배워보자.
너 아직 박지연한테 체육복 못 받았어?
셔틀콕은 처음에 가볍게
오, 아까 걔네 방 갔더니 오늘도 안 가져왔대.
아니, 그 말만 대체 몇 번째야. 그렇게 안 돌려줄 거면 애초에 빌린다는 표현을 쓰질 말든가.
내 말이.
박지연이 맨날 우리 반 오는 걔지.
어, 박해오름이랑 오수정 친구. 왜?
아니, 박지연이 이지은 체육복 가져가서 아직도 안 줬나 봐.
셔틀콕은 셔틀 끝을 가볍게 잡고 스냅으로 잡는 거야.
또? 걔네 맨날 뭐 빌려간다고 하고 툭하면 안 주네.
둘씩 짝 지어보자.
내 짝은 대체 어디에 있을까? 김은지는 양호실 가고 박예진은 이미 짝 있고.
아, 왜 그래?
혼자 왔다 혼자 가는 외로운 인생. 배드민턴도 혼자 쳐야.
나랑 치자.
아, 됐어. 너 배드민턴도 잘한다며. 난 초보라고. 살살 칠게. 진짜? 그래. 까짓것 한번 쳐준다 내가.
예진아, 배드민턴 짝 정했어?
아, 일찍 말하지. 나 아까 쉬는 시간에 이미.
야, 박예진! 얼른 안 와?
야, 네가 와.
미쳤냐? 내가 왜?
싫으면 말든가.
누가 싫대? 가자.
안 새, 이따 봐.
얘들아! 어? 이거 평 개좋던데. 나 한 번만 써볼게.
나 쿠션 같이 쓰는 거 별로 안 좋아.
뭐 어때, 친구끼리. 한 번만 써볼게. 헉! 야, 이거 개 좋은데?
나도.
어때, 어때?
헐. 틴트도 개 좋은 거네?
야, 그거 내 건데.
그래? 나 오늘 하루만 빌려주라.
그건 좀.
아, 왜? 오늘만.
안 돼. 나도 오늘 써야 돼.
내일 바로 준다니까? 야, 누가 달래? 훔쳐간대? 오늘 하루만 좀 빌려달라고. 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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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?
아. 아싸. 그럼 내일 줄게.
싫다잖아. 싫다는데 억지 부리는 건 무슨 경우야?
야, 유교걸. 넌 좀 짜져.
그깟 틴트 하나 가지고 유세는.
그깟 틴트 하나라니. 너 이지은 체육복 빌려가서도 아직까지 안 돌려줬고, 넌 이수영 고데기 빌려가서도 아직까지 안 돌려줬고, 심지어는 니들 옆반 애들 돈까지 빌려가서 아직까지 안 갚았다며.
그래서 뭐?
얼른 돌려주라고.
지호야, 너 인생 존나 팍팍하게 산다. 빌릴 수도 있지, 친구 사이에.
그래, 빌릴 수도 있지, 친구 사이에. 근데 빌렸으면 돌려줘야 될 거 아니야.
아, 나 씨발 진짜 존나 빡치게 하네. 야! 수업 끝나고 보자. 어?
너 감기라며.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?
그거 개구란데. 체육 가기 졸라 싫어서.
개 구라?
너 그러다 또 김지우한테 혼난다.
그거 거짓말이야. 체육 가기 너무너무 싫어서.
아, 존나 시끄럽네. 야! 뭘 꼬라봐.
네가 불렀잖아.
저게 아까부터 졸라 말대답하네.
말대답이래. 어르신이야 뭐야?
미친, 니 뭐라 했냐?
아무 말도 안 했는데?
저 미친년이.
야, 상대하지 말고 가자.
그래, 가자.
아, 교걸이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.
교걸이가 누구야?
누구긴 누구야, 유교걸이지. 딱 들으면 모르냐?
니 혼자 줄여버리면 나야 모르지.
저 미친년 오고부터 박예진이랑 고나리 더 나댄다니까. 안 그래, 오름아?
그건 그렇고 뚫리는 술집 찾았대?
그 열리고 오빠들이.
하은 오빠랑 홍진 오빠. 그 오빠들이 찾았다고 오래. 아, 그리고 홍진 오빠가 오름이 너 소개시켜달라던데?
현홍진?
어. 우리 언니가 그러는데 그 오빠 싸움도 잘하고 인기도 완전 많대.
생긴 건 내 스타일 아닌데?
그래도 구민지 언니랑 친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친하게 지내면 좋을 것 같아서.
그건 좀 아닌 듯. 오름이가 무슨 재물도 아니고. 아니, 난 오름이가 헐 아깝다고 생각해서.
오름이가 아까운 거 누가 몰라? 언니들이랑 친하니까 친하게 지내면.
소개는 좀 별로. 그냥 다 같이 만나서 놀자고 전해줘.
어, 그래? 알겠어.
오름아, 나 마스카라 새로 샀는데 이따 해볼래?
지연아,
응?
아까 수정이 너한테 말 너무 세게 하더라.
그치. 네가 봐도 그래? 아니, 씨발, 요즘 오수정 왜 저래 진짜?
내가 보기엔 네가 오름이랑 제일 친하니까 괜히 저러는 것 같은데?
하긴 내가 오름이랑도 친하고 너랑도 제일 친하니까 존나 저런다니까.
왔어? 수정이는?
통화 중이던데?
아, 오름아, 요즘 수정이 좀 이상하지 않아?
수정이? 왜?
아니 자꾸 사람이 말하면 뚝뚝 끊고 연주도 엄청 무시한대.
진짜?
내가 아는 언니한테 들었는데 수정이 걔 민지 언니랑 친하다는 것도 다 구라래.
에? 우리한테 존나 친하다 그랬잖아.
초등학교 때 그냥 같이 학원 잠깐 다닌 사이래.
미친, 존나 웃긴다. 그치 오름아?
그러게. 수정이가 왜 그랬대?
아 맞다. 그리고 오수정이 내림이 언니.
좀 비켜줄래?
연주야.
어, 지연! 왔어?
응. 오름이는?
오름이 잠깐 음악실에. 그나저나 아까 내가 보낸 짤 봤어?
어, 야, 내가 이거 다른 버전 보낸 거 봤어? 존나 웃기지 않냐?
뭐? 아무것도 안 왔는데?
아니야, 아무것도.
아, 연주야. 나 이따가 네 섀도우 좀 빌려주라. 그거 좋더라.
야, 연주가 무슨 네 하녀야?
뭐?
네 섀도우 있으면서 왜 맨날 연주 거 빌려 쓰냐고.
너도 연주 거 자주 빌리잖아. 왜 나한테만 그래?
난 말 그대로 빌리는 거고 넌 거의 뺐다시피 하잖아.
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.
근데 수정아, 나 기분 나빠. 네가 내 화장품 쓰는 거.
존나 어이없. 알겠어. 앞으로 안 쓰면 될 거 아니야.
야, 오수정. 잠깐 나 좀 보자.
대박. 야, 대박!
왜?
쟤네 진짜 오수정 떨굴려나 봐. 지금 화장실로 데려갔어.
잘 됐네. 오수정 싸가지 없이 굴더니.
그래도 좀 불쌍하긴 하다. 그치?
불쌍하긴 뭐가. 오수정이 우리한테 한 짓 생각 안 나냐?
그래도. 근데 박해오름 쟤 중학교 때 애들도 때렸었대. 따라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몰라 몰라.
아, 이러다 진짜 큰일 날 것 같다니까?
예진아.
응?
매점 갈래?
어, 갈래. 나도 갈래.
너네 둘이 먼저 가 있을래? 나 좀 급해서.
장난하냐? 우리 둘이 무슨 재미로 가.
맞아. 예진이 너랑 같이 가야지.
아,
야, 가자.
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작작 좀 나대. 우리가 놀아주니까 네가 뭐라도 된 줄 아냐?
언니들 안다고 컨셉질 할 때부터 알아봤다.
맞다. 이 미친년 민지 언니 안다는 거 다 개구라랬지?
구라 아니야.
구라 아니란다. 인스타 맞팔이나 하고 친한 척 좀 하시죠.
아니, 그건.
그리고 네 민지 언니 아는 척 오지게 하고 다니면서 내림 언니가 민지 언니 시녀라고 하고 다녔다며?
나 진짜 그런 적 없다니까?
빨려나. 너 우리 언니까지 까고 다녔냐?
오름아, 그게 아니라.
뒤지고 싶어? 응? 뒤지고 싶냐고. 뭐하냐?
증거 수집. 녹음은 안에서 다 했어.
뭐?
너희들 사이에서 오갔던 대화로 미루어 짐작했을 때 학교폭력위원회가 열리고도 남을 것 같아서.
아이, 미친.
너랑 네 친구들이 지금 오수정한테 하고 있는 폭언과 욕설, 협박과 위해, 학생으로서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 정도는 잘 알고 있지?
모르겠는데.
모르겠다면 알려줘야지.
보내봐. 보내보라고.
이제 알겠지? 가자.
미친년.
저기요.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. 네? 저 진짜 죽을 것 같아서 그래요. 제발 대답 좀 해주세요.
떡볶이 말고 햄버거 먹으러 갈까?
햄버거? 저기... 야! 응? 아니야. 얘들아. 미안해.
뭐가?
그때 틴트 가지고 시비 건 거 그동안 괜히 욕하고 맘대로 물건 쓴 것도.
아, 괜찮아.
괜찮긴 뭐가. 미안하다니까 사과는 받는데 앞으로 좀 조심해줬으면 좋겠어.
미안해. 아, 그리고 지우야, 고마웠어. 화장실에서. 그럼 내일 봐.
갑자기 왜 저래?
사과하고 싶었나 보지. 햄버거나 먹으러 가자.
햄버거 말고 딴 거 없을까? 어? 딴 거 없을까?
난 안 돼. 오늘은 너네끼리 가.
아, 왜?
집에 급한 일이 생겨서 빨리 가봐야 돼.
아, 너가 급한 일이 뭐가 있다고.
먹고 가. 응?
안 돼. 진짜 급한 일이라. 내일 봐.
오름아, 지연아. 아, 미안해. 내가 구독과 좋아요 좀 누르고 오느라.
뭐야, 너 그걸 이제 누른 거야? 지금이라도 눌렀으면 됐지. 야, 가자. 열리고 오빠들 다 왔대.